Hola, buenos días. Bienvenido a 구아뽀 TV. 안녕하십니까. 구아뽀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인사드리는 구아뽀 TV는 첫 번째 영상입니다만 아주 특별 영상으로 6월 2일, 한국 시각으로 6월 2일 새벽에 있는, 현지 시각으로 6월 1일에 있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앞두고 마드리드 시내에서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구아뽀 기자 연결합니다. 구아뽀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현장에 나와 있는 구아뽀 기자입니다.
네, 지금 거기는 어디인가요?
네, 이곳은 마드리드 가장 중심부라고 할 수 있는 솔광장 되겠습니다.
네, 구아뽀 기자, 그러면 현장의 분위기를 좀 전해주시죠.
네, 이곳은 내일 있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앞두고 많은 부스가 설치되어 있으며 여러 특별 행사들이 열리고 있는 상황 되겠습니다.
챔피언스리그 트로피죠. 피규어와 사진 찍기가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물론 이곳은 축구선수 스티븐 제라드 선수도 다녀간 곳 되겠습니다. 물론 구아뽀 기자 저도 이곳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시내 곳곳에 보시게 되면은 토트넘 그리고 리버풀 선수들의 사진들을 보실 수도 있는 만큼 온 도시가 챔피언스리그로 도배가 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 되겠습니다.
네, 이곳은 마드리드 시내 가장 중심지 중에 하나인 까야오 광장입니다. 예전에 호날두 선수가 이곳에서 노숙자 분장을 하고 깜짝쇼를 펼치기도 했었는데요. 이곳에 설치되어 있는 대형 구조물에는 저렇게 손흥민 선수의 사진이 아주 커다랗게 걸려져 있습니다. 옆에는 리버풀의 사디오 마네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드리드 시내 솔광장에 나가 있는 구아뽀 기자였습니다. 뭐 호주, 브라질, 캐나다, 또 그리고 한국에서 오신 분들까지 포함해가지고 많은 나라에서 오신 축구팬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의 현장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구아뽀 기자의 말에 의하면은 구아뽀 기자가 지나갈 때 조용히 찾아와가지고 티켓, 티켓, 티켓 요러는 아저씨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얼마냐 물어보면은 약 6,000유로 정도 한다고 합니다. 6,000유로. 6,000유로면은 대충 현재 환율로 아래 나가고 있죠. 요 정도의 가격을 하는 축구 티켓 되겠습니다. 구아뽀도 예전에 손흥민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랑 토트넘과 레알 마드리드 경기가 있을 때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 가서 구경을 한번 직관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굉장히 좀 먼 자리였어요. 하얀 옷을 입은 것은 레알 마드리드요. 다른 옷을 입은 것은 토트넘이다. 요 정도로밖에 볼 수 없는 선수의 특징이나 얼굴이나 등번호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자리였는데 그때의 입장료가 약 한 명당 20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티켓 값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화면에 나가는 요런 장면처럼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축구에 또 축구를 관람하러 오시기도 하는 것이 이곳 스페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자 특별 영상으로 마련해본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앞둔 마드리드 시내의 모습이었습니다. 앞으로 구아뽀TV는 이제 스페인을 살면서 겪게 되는 여러 이야기들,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 그 중에서도 스페인에 살면서 겪은 많은 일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앞으로 구아뽀TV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요. Hasta luego.